안녕하세요. 여러분의 DJ 손태진입니다. 엄마와 딸의 이야기입니다.
사랑하는 딸을 위해
음식 차려놨으니까 끼니 까먹지 말고, 알았지?
어, 알았어.
저는 요리사였다가
왜 인제 와?
딸, 안전벨트 맸어?
운전기사였다가
아,
오늘도 정신없는 하루였지?
응.
둘도 없는 베프가 됐다가도
아, 오늘도 실수했어.
괜찮아.
아,
실수할 수도 있지.
엄마.
<laughs> 따뜻한 엄마가 되기도 합니다. <laughs>
무엇이라도 해주고 싶은 게 부모잖아요. 맞아요. 뭐 요즘 아이들도 힘들겠지만 부모님도 늘 극한 직업이잖아요. 어머니들은 또 일하시랴, 애들 챙기랴, 집안일에 요리에 정말 몸이 10개라도 부족합니다. 그래도 어머님의 든든한 응원은 딸의 기억에 평생 남을 거예요. 우리 어머님도 힘내세요. 두뇌 건강 및 스트레스로 인한 긴장 완화 잃지 말고 잊지 말고 위바이옴 두뇌엔 닥터 PS70 엘리트.